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큐레이션 두 번째 컨텐츠로 찾아왔습니다. 아침 공기가 많이 선선해졌더라고요. 가을은 바로 로맨스의 계절이죠. 가을 로맨스 영화 다섯 편을 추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시작해보시죠. 큐레이션 첫 번째 영화는 러브 로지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선정한 이유는요, 이 영화는 저의 보석함에 있는 영화입니다. 제 연애 지론 중에 연애라는 것은 나를 성숙해지게 하는 사람과 하는 게 아니라 나를 유치해지게 하는 사람이랑 하는 것이 맞다라는 지론이 있는데요. 바로 이 영화를 보고 그 지론을 확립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유치한 공상을 아무렇지 않게 나눌 수 있는 상대야말로 제대로 된 짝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해준 그런 영화입니다. 바로 이어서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를 두 가지 설명드릴 건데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사랑은 타이밍이라는 명제를 확실하게 표현하는 영화이기 때문인데요. 평생 친구였던 두 사람이 타이밍 때문에 계속 어긋나는 이야기라는 지점이 많은 로맨스 팬들이 좋아하는 키워드이자 상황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봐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요, 이 영화는 환상보다는 현실을 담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 영화가 로맨틱 코미디라는 장르이지만 환상보다는 현실 그 자체를 다루고 있어서 내 주변에서 볼 법한 선택, 실수, 아쉬움이 담겨 있어서 내 주변의 이야기 같다, 내 이야기 같다 라는 생각이 들게 하는 지점이 있습니다. 인생의 선택과 후회라는 씁쓸함을 동시에 담고 있기 때문에 달콤 쌉싸름한 다크 초콜릿 같은 영화가 아닐까 싶습니다. 큐레이션 두 번째 영화는요, 클래식이라는 한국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꼽은 이유는요, 이 영화가 제가 가장 사랑하는 한국 로맨스 영화입니다. 제가 희한하게 한국 로맨스 영화는 공감도 잘 안 되고 이입도 잘 안 되는 편인데 이 영화는 너무너무 애정하고 사랑하는 영화이기 때문에 꼭 추천드리고 싶었고요. 이 영화를 봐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요, 이 영화는 두 커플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부모님 세대의 이야기와 우리에겐 좀 옛날이지만 현재 세대의 이야기가 교차되면서 시대를 아우르는, 시간을 관통하는 사랑 이야기를 들려준다는 점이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고요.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명장면과 음악의 힘입니다. 빗속에서 옷을 뒤집어 쓰고 달리는 조인성과 손예진의 그 장면 안 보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짤로라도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그 음악, 너에게 난 나에게 넌 모르시지 않죠? 조승우와 손예진의 열연까지 이 영화를 아주 풍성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합니다. 큐레이션 세 번째 영화는요, 만추라는 김태용 감독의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고른 이유는요, 바로 이 영화가 제가 가을 로맨스 영화를 큐레이션 해봐야지 라고 생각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랐던 영화입니다. 왜냐하면 제목이 만추거든요. 늦은 가을, 말 다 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탕웨이 배우님의 저음을 너무 사랑합니다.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 첫 번째를 소개시켜드리면요, 이 영화는 이방인이라는 키워드를 잘 녹여낸 로맨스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배경은 미국 시애틀인데 중국인 여성과 한국인 남성의 짧은 여정을 다루고 있거든요. 이방인인 개인이 만나서 위로받게 되는 그 과정을 담담하고 적적하게 잘 담아냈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 영화의 감독인 김태용 감독과 탕웨이 배우님이 부부인 걸 아십니까? 바로 이 영화를 통해서 만났다는 점, 그 지점이 바로 이 로맨스 영화의 완성입니다. 제가 추천드릴 마지막 큐레이션 영화는 아니다, 마지막 아니다. 네 번째 큐레이션 영화는 청춘의 증언이라는 영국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꼽은 이유는요, 제가 우연히 영화관에서 이 영화를 만났는데 너무너무 좋아서 늘 추천하고 다녔지만 아직도 이 영화의 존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 추천드리고 싶었고 이 영화의 대사와 화면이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요, 이 영화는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베라 브리튼이라는 실존 인물의 자전적인 회고록을 바탕으로 만들어진 영화이고요. 그래서 이 영화에서 표현되는 모든 것은 아주 진정성이 그득그득 묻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 비단 로맨스뿐만 아니라 격동하는 시대 그 중간에 있는 청춘들의 이야기를 잘 담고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개인의 첫사랑과 사회의 격변이 충돌하면서 사랑이란 감정이 얼마나 더 충만해지고 휘몰아칠 수 있는지를 느낄 수 있어서 지금 현재의 국제 정서와도 아주 어울리는 영화라고 생각해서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큐레이션 마지막 영화는 기예르모 델토로 감독의 쉐이프 오브 워터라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꼽은 이유는요, 좀 의아하실 수 있지만 너무 아름다운 영화입니다. 엥? 크리처물이 로맨스 영화? 라는 의문을 품으실 수 있지만 이 영화는 로맨스 영화가 맞습니다. 스릴러, 판타지, 정치풍자 등 많은 장르를 담고 있지만 이 영화는 로맨스 영화가 확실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선선해지는 가을에 보면 너무 잘 어울리고 많은 질문들을 주는 멋진 영화입니다. 이 영화를 꼭 봐야 하는 이유 첫 번째는요, 사랑의 본질이 무엇인지 고민하게 만든다는 점에 있습니다. 과연 사랑이라는 감정을 느끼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 사랑의 정상, 비정상이 있는 것인가? 사랑을 구분짓는 기준이 있나? 그 경계가 있다면 무엇인가? 많은 생각과 질문이 들게 하는 아주 철학적이고 멋있는 영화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영화를 보시면서 과연 사랑이 무엇인지 정의를 내려보려고 노력하시면 더 풍성한 관람이 되실 것 같습니다. 꼭 봐야 하는 이유 두 번째는요, 영상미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시대적 배경이 있어서도 있겠지만 촉촉하다고 해야 할까요? 습하다고 해야 할까요? 영화 전체적으로 깔려있는 수분기와 필터가 쓰인 것 같은 그 청록색 색감? 전체적으로 미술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크리처조차도 너무 매력적으로 디자인됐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름다운 미장센과 영상미를 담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셸리 호킨스 언니가 너무너무 청초하고 아름답게 묘사가 되거든요. 우리가 이때까지 봐오던 이미지와 다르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아름답고 청초하고 청순한데도 불구하고 너무 연기까지 잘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 영화를 엥? 크리처와의 로맨스라고 생각하시면 경기도 오산이고, 크리처 대신 이인의 몫을 하는 셸리 호킨스의 연기가 있으니까 그 점을 유의해서 꼭 이 영화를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더군나 이 영화는 아카데미 작품상까지 수상한 명작이니까 의심하지 않고 봐주셔도 되고 너무 아름다운 동화 이야기니까 경계심을 갖지 않고 시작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을에 어울리는 로맨스 영화 다섯 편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큐레이션은 어떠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큐레이션은 영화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책이나 드라마, 다큐멘터리 등 많은 장르의 콘텐츠를 가져와서 소개시켜드리는 큐레이션이 될 예정이고요. 그러면 다음 큐레이션도 기대해주시고 세상은 넓고 나는 몽땅하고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몽땅함의 시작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